퍼즐처럼 막 호텔 안에 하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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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들의 그런 것들을 굉장히 이쁜 그 컬러 유리적인 느낌으로 이제 담은 작품이 있는데 비구상은 아니고 구상도 아닌 나름대로 예체능이라고 봐야겠죠. 그래서 이런 삼지역에 있는 것들이 사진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사진에서는 보정의 힘이라든지 아니면 나름대로 감독님처럼 연출의 효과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구상의 요소들을 덜어내고 비구상으로 갈 수 있는 것들, 그 다음에 뭔가 본인의 손을 통해서 아니면 편집을 통해서 사진을 자르고 오리고 붙이고 하는 권호성 작가님이라든지 아니면 박승훈 사진 작가님처럼 손맛이 있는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사진이 가지고 있는 메커니즘에서 많이 벗어나서 이런 행위의 퍼포먼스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들이 조금 더 비구상에 가깝지 않나. 왜냐, 회화가 가지고 있는 비구상의 영역이나 구상의 영역에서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손으로 만져지는 터치감이 있으니까요. 그래서 어떤 인화라는 형태가 가지고 있는 거가 사진 인화물? 그럼 약간 구상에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실 수 있는데, 이런 부분에서 이제 사진 쪽이 조금 더 앞으로 나가려면 비구상 영역에 대한 좀 응용 능력이 많은 작가님들이 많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.